이번 시간에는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처음 내 차에 장착하고 나서 카플레이를 쓰기 위해서 내 핸드폰과 어떻게 연동을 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찾아보니까 제대로 된 가이드북이 없어서 저희가 만들어봤습니다. 이름은 안드로이드 올인원이지만 아이폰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카플레이가 모두 무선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아이폰 유저분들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장착하고 시동을 켜면 이렇게 메인 홈 화면이 나오게 되죠. 카플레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블루투스로 안드로이드 올인원 제품과 내 핸드폰을 연결해야 합니다. 지금 제 핸드폰은 아이폰이지만 갤럭시도 방법은 같습니다. 첫 번째, 통화 버튼을 클릭해서 들어가게 되면 아래 오른쪽에서 두 번째에 핸드폰 두 개가 겹쳐진 듯한 모양이 있습니다. 그걸 클릭해서 들어가면 블루투스를 연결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내 핸드폰에 블루투스를 켜주셔야 여기 안드로이드 올인원에도 뜨겠죠. 제 핸드폰의 블루투스 이름을 안드로이드 올인원 가이드북이라고 바꿔놨습니다. 여기 이렇게 내 핸드폰에 블루투스가 뜨면 클릭을 해서 연결을 해줍니다. 연결이 잘 되면 페어링된 디바이스 칸에 내 블루투스가 보이게 됩니다. 이러면 이제 서로 연결이 된 건데요. 다시 홈 화면으로 나가서 아래에 있는 자동차 모양을 클릭해 줍니다. 이게 이제 카플레이 기능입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 시간이 처음 좀 소요될 수도 있고 바로 될 수도 있는데요. 장치가 연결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버튼이 나오고, 그 다음 연결이라는 문구가 나오고, 그 다음 승인이라는 문구가 나옵니다. 그 이후로도 조금 기다려 주셔야 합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면 이제 연결이 되게 됩니다. 여기서 계속 연결이 안 되면 한 번 더 첫 번째 순서로 돌아가서 블루투스 연결을 해보시면 되고요. 그래도 안 되면 안드로이드 올인원 제품을 껐다가 재부팅을 하셔서 다시 첫 번째 순서부터 시작을 해보시면 되게 됩니다. 한번 연결을 해놓으면 내 핸드폰 블루투스가 켜져 있는 한 차에 탑승했을 때 카플레이 버튼만 클릭해서 들어가면 자동으로 연결이 되게 됩니다. 이상 안드로이드 올인원 제품을 내 핸드폰으로 카플레이 연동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사용하는 방법은 이뿐만 아니고 핸드폰 핫스팟을 이용해서 안드로이드 올인원 안에서 자체적으로 유튜브나 넷플릭스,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이 엄청 많으니까요. 앞으로도 가이드북을 하나씩 만들어 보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Popping that Moet, baby, let's make some bubbles. Puffing on that gelato, wanna be seeing double. Gotta do what you gotta believe in. We ain't got no plans to leave it. Tell all of your friends to be here.